안녕하십니까. 남성들의 건강 멘토 황인식 원장입니다. 모든 수술이 그렇듯이 수술 이후에 따르는 합병증이 있기 마련입니다. 여유증 수술도 마찬가지인데요. 오늘은 여유증 수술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수술들과 마찬가지로 여유증 수술에도 출혈의 합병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. 이게 여유증 수술의 가장 큰 합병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 다른 나머지 합병증들은 일어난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해결이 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출혈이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수술 중에 조그만 혈관이 다치거나 잘려나가거나 해서 발생하는 출혈입니다. 이러한 경우는 순간적으로 출혈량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이 따라서 환자분들이 뒤적거리면서 움직일 수 있게 되고요. 그렇게 되면 수술 시간이 길어지고 환자분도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발생하는 출혈은 어느 부분에서 출혈이 되는지 그 혈관을 빨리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의 경우는 지방흡입을 하거나 유선 제거를 하는 과정에서 밑에 있는 근육층이 다쳐서 근육층에서 피가 나는 경우인데요. 이 경우는 앞의 경우보다는 순간적인 출혈량이 적긴 하지만 반드시 잡아줘야 되는 출혈이고 근막과 근육과 같이 실로 봉합해줘야 되기 때문에 다소 지혈하는데 시간은 걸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반드시 잡아줘야 되는 출혈입니다. 두 번째 합병증으로는 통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통증은 아까 말씀드렸던 출혈이랑 약간 연관되는 부분은 있는데요. 수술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양쪽 가슴을 다 수술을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두들겨 맞은 듯한 통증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근데 양쪽이 똑같이 아픈 게 아니라 어느 한쪽만 칼로 찌르는 듯이 아프다, 이런 경우는 출혈을 반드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수술하신 분들한테 반드시 물어보는 게 두들겨 맞은 통증이 아니라 어디 칼로 찔린 것 같은 통증이 있는지를 반드시 여쭤보고, 그렇게 아프다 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출혈 가능성을 염두에 둡니다. 세 번째 합병증은 장액종이라는 건데요. 이거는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여유증 수술을 하게 되면 또 이제 지방흡입을 하기 때문에 그 지방을 흡입하고 난 자리는 빈 공간이 남아요. 그 빈 공간을 이제 물이 그 빈자리를 채우게 돼가지고 생기는 일종의 합병증인데, 심한 분들은 이제 수술 이전처럼 가슴이 불룩하게 나오는 경우까지 있어서 많이 불편하신 경우에는 주사바늘로 찔러서 뽑아드리기도 하고요. 그 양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보통은 자연적으로 흡수가 되게끔 놔두는 편이기도 합니다.
네 번째 합병증은 감염인데요. 수술 절개창 부위에 염증이 생겨서 상처 부위 회복을 더디게 하거나 아니면 흉터가 생기게끔 하게 되는 합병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술 직후부터 항생제와 소염제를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외에 합병증으로는 수술한 부위가 전체적으로 가슴이 이제 좀 단단해진다거나 그로 인해서 팔을 위로 들어 올렸을 때 좀 당기는 듯한 느낌이 든다거나 아니면 젖꼭지 주변이 찌릿찌릿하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 합병증이라기보다는 수술 이후에 자연적인 경과라고 보시면 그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겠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감소하다가 결국에는 호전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여유증 수술의 합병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모든 수술이 100%라는 건 없기 때문에 전문의와 그 수술의 합병증에 대해서 꼼꼼하게 따져보는 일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